올해 임금 단체협상 결렬을 선언한 현대차 노조가 모레 전 조합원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합니다. 조선 삼 사 공동교섭을 요구하고 있는 현대중공업그룹 교섭도 난항이 예상되는 등 울산의 노사관계에 먹구름이 짙어지고 있습니다. 신혜지 기자입니다.
현대차 노조가 투쟁 깃발을 꺼내들었습니다. 지난주 노조가 올해 임금협상 교섭 결렬을 선언한 데 이어 쟁의행위까지 결의하면서 파업 수순에 돌입한 겁니다.
회사가 가진 만큼 요구하고 버는 만큼 달라라고 그들에게 요구했습니다.
현대차 노조는 기본급 십육만 오천이백 원 인상과 정년 연장, 신규 인원 충원 등을 사측에 요구하고 있는데 특히 노사는 미래차 국내 공장 설립 부분에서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노조는 다음 달 일 일 전 조합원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합니다. 찬반 투표가 가결되면 노조는 다음 달 육 일 쟁의 대책위원회 일 차 회의에서 구체적인 파업 일정과 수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 강성의 현 노조 집행부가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만에 파업에 들어갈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. 현대중공업그룹에서도 노조가 올해부터 조선 삼 사 공동교섭을 요구하고 있어 순탄치 않은 노사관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현대중공업 노조는 기본급 십사만 이천삼백 원 인상, 인력구조 개선 등의 내용을 담은 공동요구안을 사측에 전달했으며 노사는 다음 달 상견례 일정을 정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회사별 매출과 근무 환경 등이 모두 달라 사측이 노조의 공동교섭 요구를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. 또 이십칠 년 만에 총파업에 돌입한 이수화학 노조가 지난 십사 일부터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투쟁 수위를 높이는 등 울산의 노사관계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